우리 지난주 요엘서 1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요엘서 1장에는 하나님의 메뚜기를 통한 재앙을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회개로 돌아와야 될 것을 우리가 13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받았습니다. 그 하나의 경고라고 하면은 그 경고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2장에서부터 출발하고 또 1장에 나타난 내용을 2장에서 다시 한번 강조한 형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1장 2절 말씀을 보면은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정기 목사님이 목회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들이요, 40대에 남편을 사로잡으라 하더라고. 50이 지나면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40대에 마음이 변하죠. 50이 딱 지나버리면은 마음이 완고해져가지고 안 변한대요. 저도 안 변하고 있습니다. 40대 변해야 되는데 그만큼 이제 너희 늙은 자들아 이 말의 의미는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말을, 아내의 말을, 남편의 말을. 그래서 듣지 않기 때문에 이제 들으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네가 들은 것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들은 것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확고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늙은 자들에게 말을 좀 들어라. 또 이것을 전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한 땅의 모든 거민들아, 이제 나이 든 사람 그렇게 할지라도 이제 땅에 사는 모든 남녀노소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것을 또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들은 것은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듣지 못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음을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 2절 말씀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의 본질, 이 말씀의 본질을 우리가 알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특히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고 하나님의 임재와 출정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나팔을 불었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전쟁에 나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시온에서 외치는 소리는 하나님의 승리의 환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날이요, 하나님의 승리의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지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 의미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심판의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방인을 통해서 심판할 것이다. 그거에 대하여 메뚜기 떼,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 그들에게 설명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날이 여호와의 날이고 이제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직 오지 않았다. 들으라는 말입니다. 귀를 기울이라는 말입니다. 듣지 못하면은 아무리 경고를 나팔을 분다 할지라도 심판 임박해서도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기회가 있음을 그들에게 말하면서 듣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임박한 날이 무엇입니까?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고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고 새벽빛이 산꼭대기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 없으리로다. 자, 같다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렇다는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같다라는 말씀을 하고, 이게 이제 계시록, 묵시록, 즉 예언서의 기본적인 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다가 아니라 그렇게 같은 것이 임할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둡고 캄캄한 날이다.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다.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다. 메뚜기 떼가 창궐해질 때에 그 현상이 그렇게 같다라고 설명하는 동시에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다. 이 백성은 메뚜기 떼를 의미하는 것. 더 나아가서 이방인이 이제 이스라엘 침략할 때에 그와 같은 메뚜기와 같은 형상을 볼 것이다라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회집사의 영상이 있는데, 그저 우리가 눈으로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 현상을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아프리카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은 에이즈나 말라리아 혹은 전쟁이 아닙니다. 최근 근 30년 동안 가장 흉포한 곤충떼가 출현한 것이죠. 수백 개에 달하는 곤충떼, 수십억 마리의 메뚜기가 이 지역을 침략해서 보이는 것은 모조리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한 무리의 사막 메뚜기는 하루에 8만 톤에 달하는 식물을 먹어치울 수 있습니다. 이는 2억 명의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양이죠. 성경 속의 대재앙에 필적하는 천재지변. 토네이도보다 거대하고 모래폭풍보다 강력합니다. 지진보다도 훨씬 치명적입니다.
메뚜기 떼의 파괴적인 공격으로 인해 서아프리카의 주민들은 농작물의 25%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굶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각 가족에겐 몸소 겪어야 하는 전쟁입니다. 만약 이 탐욕스러운 약탈자를 몇 주만 막아낼 수 있다면 이 재앙에서 살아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모리타니아를 침략하는 메뚜기 떼는 아프리카 대륙의 절반을 휩쓸기도 합니다. 그 범위는 극동의 아프가니스탄까지 이르기 때문에 전 인류의 10%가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현재 메뚜기 떼를 찾아볼 수 없는 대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북아메리카입니다. 과거엔 상황이 달랐습니다. 수백 년간 로키 산맥의 메뚜기는 미국 서부의 평범한 해충에 불과했습니다. 1800년대 중반 수천 명의 개척자가 주인 없는 땅과 새로운 기회를 찾아 서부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1875년이 되자 난데없이 기류와 가뭄 그리고 기초 생태계가 보기 드문 방식으로 결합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역사상 가장 흉포하고 거대한 메뚜기 떼의 출현이었죠. 녀석들은 지평선 너머에서 끔찍한 구름처럼 등장했습니다. 수백만 마리도 아니고 수십억 마리도 아닌 수조에 달하는 메뚜기 떼가 살아있는 토네이도처럼 이 지역을 휩쓸었습니다. 그 재앙의 생존자들은 평생 그 광경을 잊지 못했습니다.
The voracity of these insects can hardly be imagined. They sweep clean a field quicker than would a whole herd of hungry steers.
텍사스 상공에 집결한 메뚜기 떼는 무리 전체가 경계를 넘어 1800마일을 휩쓸었습니다. 거의 3000km의 거리를 이동한 것이었죠. 녀석들은 노스다코타와 서부 끝쪽의 로키 산맥까지 침략했습니다. 작가인 로라 잉걸스 와일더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They came thudding down like hail. Mary ran screaming into the house. Their claws clung to her skin and her dress. Laura had to step on grasshoppers and they Smashed, squirming and slimy under her feet. They looked at her with bulging eyes, turning their heads this way and that. Their bodies hid the sun amid darkness.
피해는 아주 심각했습니다. 메뚜기 떼의 공격으로 인한 피해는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하자면 1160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피해가 컸던 허리케인보다도 심한 수준이었죠. 하지만 이후 어떤 시점에 이르자 로키 산맥의 메뚜기는 갑자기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끝났어. 끝.
우리가 3절부터 이제 11절까지 그 상황에 대하여 성경에서 묘사한 바가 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현재 일어나는 일들, 과거에 있었던 일들, 우리나라 고려시대에도 메뚜기 떼가 우리나라를 덮었다는 이제 역사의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들이 어떤 모습 나타납니까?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라고 합니다. 아니, 불이 덮인 것 같이 사르릉처럼 이렇게 메뚜기 떼가 나타나는, 출몰하는 그와 같은 현상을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불이 대지를 태우듯이 남김이 없이, 그래서 화마가 지나간 것 같은 그런 메뚜기 대재앙의 전반적인 모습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포도나무와 나무가 껍질을 벗긴 채 하얘졌다는 말씀이 있었듯이 그러한 상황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런데 메뚜기의 모양이 어떤 모양 같다고요?
말 같고.
말이 길잖아요. 그렇죠?
아, 네.
메뚜기는 길잖아요.
네, 길다.
그래서 그의 모양은 뭐 같고?
말 같고
말 같고 그의 달리는 기병과 같다.
기병 같아요.
탁 뛰어다니니까 기병과 같고, 또 5절 그들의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검붉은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이고 싸우는 것 같다. 라는 과 같은 메뚜기 떼가 이제 전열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을 방금 여러분 영상 보셨듯이 그냥 진군하잖아요. 그렇죠? 마치 싸우듯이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 방금 우리가 본 것 같이 사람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당할 뿐이잖아요. 지금이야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병충해 방해하는 게 있다 하지만 지금도 그런데 옛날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 어떻게 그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냥 망연 사실이 볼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살 것 같으며 이제 그 앞에서 백성이 질리고 힐, 질리 빙빙 돈다는 뜻입니다. 질려서 그 다음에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다라는 아래 파루트라는 이 원어인데 원래 이제 그 빛이라는 뜻과 동시에 항아리라는 단어입니다. 항아리 색깔이 어떻죠? 검붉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착시현상으로 검붉은 것도 하얗게 보일 수가 있잖아요. 너무 놀래가지고 상기되어진, 그 상기되어진 얼굴, 그것을 번역으로 하얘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기된 표정을 우리가 하얘졌다 이 말의 의미가 나중에 의역에서 번역하다 보니까 이게 하얘진 것이 맞다라고 그렇게 이제 역사 성경학자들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 동의합니다. 그냥 뭐 상기된 표정, 얼굴이 하얘진, 너무나 놀란 나머지, 질린 나머지 물의 낯빛이 하얘질 정도로 겁에 사무쳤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속수무책 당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고요. 그들이 무엇과 같고 용사 같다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이제 무사란 말은 칼 쓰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번역했는데 원래 원어에는 전투하는 사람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용사와 같이 또 무사와 같이 그들이 어떻게 해요? 성을 기어오르며 자기 길로 나아가되 거절 이탈하지 않아 끊임없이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기어 오르며
가끔 보실 때에 메뚜기가 후퇴가 있던가요? 죽어도 오고 죽어도 오고 자빠져도 오고 넘어져도 오고 수많은 사람이 잡아해도 계속 전진하잖아요. 그래서 기어오르는 가운데 끊임없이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오고 있는 용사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오고 있다는 것이고, 또 8절 읽어봅니다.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무슨 의미입니까? 일사불란한 모습이기 때문에 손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차에 부딪혔겠죠. 그렇죠? 그러나 부딪히지 아니했다 이 표현의 의미는 일사불란에 움직이니까 당해낼 재주가 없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압박하지만 압박당하지 아니하고 또 피차에 나아가지만은 무기를 들고 나아가지 서로 상하지 아니하는 서로에게는 이제 해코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아가든 1, 3절에 그들의 행동, 메뚜기의 그 모습에 속수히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 현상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9절 읽어봅니다. 성중에 뛰어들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여러분, 집이라 하면 뭘 생각합니까? 편안한 안식처입니다. 성이 있다는 것은 보호의 목적입니다. 그 우리의 표방과 보호의 목적이 성도 별 수 없이 도둑에 틀리듯이 그렇게 되더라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성중에 들어갑니다. 성 위로 달립니다. 집에 뛰어오릅니다. 너무 용맹과 신속하기 때문에 경관이 성없다 속수무책으로 이제 강탈되어 도둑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10절 함께 읽습니다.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천재 지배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난 많은 천재지변이 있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의 천재지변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심판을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주님께서는 이 기후나 어떤 그 메뚜기 떼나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요엘서 말씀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어떤 일을 만날 때에 이번에 지진이 심합니다. 태풍으로 완전히 쓰러졌잖아요. 지금 중국에도 약인가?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피해를 보고 있고, 베트남에 있는 저희 동기 이경화 우리 목사 지난번에 선풍기 했잖아요. 그분도 어저께 동기 카톡방에 기도해달라고 자기 집도 날라갔대. 이웃에 있는 아파트에 있는데 아파트 날아가지 않도록 기도해달라 그래요. 그만큼 베트남 하노이 있잖아요. 하노이 이쪽이 완전히 절단났답니다. 그 일들에서 우리는 자연재해를 볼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성경에 보면 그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좀 알 수 있는 그런 민감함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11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냐. 이 메뚜기들을 보내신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통해 가지고 이 천재지변을 통해서라도 그들에게 경고하고 계신다, 계시하신다는 말씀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솔직히 두려워하십니까? 안 두려워할 때가 많잖아요. 겁이 안 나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이 하나님인데. 자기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고도 예수 믿고 있잖아요. 정말 내가 하나님 사랑하지 아니하면 사랑한다는 외형적인 이 모습이 진짜 모습 착각하고 살 때가 참 많잖아요. 여호와께 돌아오자 이 찬송을 제가 준비하고 부르면서 제 마음을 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진짜 하나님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이렇게 무너져도 주의 사랑은 끊임없이 나를 오래 참으시고 끝까지 붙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정돈되어지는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에게 환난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이때 하나님 앞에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한번 스스로 자문자답하기 축복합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주를 사랑하시는 걸 회복하는 사람은 충분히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가 뭔가 잘못되어진 이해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서도 그 사랑의 근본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고 그 사랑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 그 사랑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때로는 나를 때리셔도 나를 회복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경고를 보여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수없이 계시의 말씀을 주셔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듣지 않으니까 자기의 잘못을 알지 못합니다. 살다 보면 이럴 수가 있지라는 막연하게 그렇게 없어질 수 있어도 마음을 짓지 않았습니다. 우리 없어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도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예배만 잘 드리면 된다. 그 예배도 주의 사랑 없는 예배는 주님께서 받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지겹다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드리는 예물이 오히려 구역질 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도 주인의 그의를 알건만은 내 백성 그렇지 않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이제라도 너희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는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는 마음을 내게로 돌아오라.
슈브. 우리 회복하자. 금식하라. 지난주에 금식한다라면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는 금식이 아닙니다. 회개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함을 받을 것입니다. 애통한다는 것이 슬픈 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 심령만 된다면 우리 충분히 주님께서 예배해 놓으시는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금식하고 울며 애통해야 되는데, 돌아와야 되는데, 너희 외적인 옷만 찢지 마라. 어떤 그 뭡니까, 마음의 표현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떤 허례적인 그 어떤 우리가 뭐 형식적인 옷을 찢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옷 찢는다 한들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것은 후회입니다. 우리는 후회를 회개로 착각할 수가 있는데, 옷을 찢지 말고 뭘 찢으라고요?
마음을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옷만 찢어왔더라면 우리는 정말로 마음을 찢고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그 뜻을 알아가는, 또 파악하고 아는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결단과 그 결단대로 살고자 하는 아름다운 행위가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네.
13, 14절 주께서 혹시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이 복을 내린다는 말은 이제 지금 메뚜기 때문에 죽을 지경이잖아요. 이 복은 바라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돌이키는 것인데 너희가 이 땅에 살아남게 하겠다, 남기겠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아니하실지 누가 알겠느냐. 소제가 무엇이고 전제가 무엇이죠? 예배입니다. 예배로 할 수 있는, 예배 드릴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를, 우리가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 예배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은혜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도록 해주시겠다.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겠다. 저렇게 드릴 수 있는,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와 같은 풍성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지난주에 백경우 집사님 발가락 때문에 수술도 하셨고, 우리 또 김경희 집사님 발이 너무 아프, 내성 발톱이 있잖아요.
네.
성격이 내성적입니까? 그것 때문에 목사님 지난주에 발이 아파서 혼났습니다. 그래도 우리 다녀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억지로 다녔었다 그래요.
아.
오늘 저 밖에서 박봉남 집사님 얼굴이 좀 안 좋게 보여요. 집사님 어제 야근하셨어요? 그렇게 보입니까? 보입니다. 제 눈이 아무리 잘 봐도 볼 것도 안 봅니다. 아, 피곤하시구나. 다 힘들게 사시지 않나요? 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들입니까? 아파도 힘들어도 수술하셔도 내가 여기 와서 예배 드려야 되겠다. 얼마나 저렇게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저는 믿습니다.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큰 축복이 나타나실 것입니다. 이게 복을 내리사입니다. 이 땅에 살아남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이제 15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해라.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배로 모여라. 불안할 때, 힘들 때, 앞길이 캄캄할 때, 일어난 현상 때문에 내 마음에 무너지고 있을 때에, 우리가 회개할 제목을 찾지 못할 때에, 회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못할 때에, 그때 누가 필요합니까? 소집해야 될 주의 종이 필요하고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소집해라. 이게 이제 아차라고 해가지고 아체레트라고 하는데 집회 회중을 모으게 해라. 마지막 시대에 모여 패하는 거 습관적으로 한다는 말씀이 있듯이 모여야 됩니다. 예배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찢는 회개가 나타나야 됩니다. 16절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어떻게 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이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라. 이 말씀에 하면은 거룩하기 이전에 무엇이 정결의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정결하기 위해서 주님 어떻게 하셨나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주의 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피 흘림이 없이 죄사함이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이 정결을 위해서 일단 모여야 된다. 그리고 나와라라는 것입니다. 나와야 해결되지 않던가요? 그래서 나와야 된다. 그리고 다 모아라. 장로들을 모으고 듣지 않았던 장로들을 모으고 희망이 없어서 어린 아이들과 전문자를 모으고 신랑을 또 신부를 그 방에서 나오게 해라. 희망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읽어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가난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이 낭실과 제단 사이에는 제사장의 뜰입니다. 그 중간에서 동쪽문에 있는데 동쪽 주에 이제 들어올 때, 빛이 들어올 때 주에 이제 지성소 앞에 제사장 뜰이 있는데 성소 앞에 그 뜰 중간에서 백들을 모아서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주여, 주의 백성을 어떻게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이방인이 너희 하나님 어디에 있느냐 그런 말을 듣지 않게 하옵소서.
제사장은 울어야 됩니다. 목사는 울어야 됩니다. 여러분도 울어야 됩니다. 왜 울어야 할까요? 내 신세가 한탄스러워서? 아닙니다. 우리가 주께로 떠나 있는 모습, 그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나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함부로 말할 일이 없도록 우리가 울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영광에 관한 일들에 대해 우리는 진짜 마음을 찢고 회개하는 마음을 울어야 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와 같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와 같은 우리 한샘교회와 그와 같은 우리 자신들을 축복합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제목이 무엇입니까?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이 시간 이 말씀대로 여러분 혹시 옷만 찢고 살아오셨더라면 주님께 원하시는 것은 마음을 찢는 것입니다. 마음 찢는 것이 무엇입니까? 동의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들어야 됩니다. 나오게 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도 또 신랑도 신부도 희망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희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모아야 됩니다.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동의하고 자복하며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올려질 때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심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